이 메마른 광야 같은 현실 속에서도 여러분의 가슴속에 다시금 희망의 꽃을 피우고 마른 땅에 생명의 샘물이 솟아나게 할 놀라운 비밀 하나를 여러분과 나누고자 합니다. 바로 하루 한 번 주기도문을 낭독하는 것이 우리 삶에 가져올 기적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저 기계적인 암송이 무슨 큰 힘이 있겠는가 반문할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주기도문은 단순한 문장이 아닙니다. 그것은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직접 가르쳐 주신 가장 강력하고 온전한 기도문이며 그 안에는 우리의 삶을 송두리째 변화시킬 놀라운 능력이 담겨 있습니다. 마치 오랜 세월을 견딘 감람나무가 깊은 뿌리를 내려 척박한 땅에서도 풍성한 열매를 맺듯이 주기도문은 우리의 영혼 깊숙한 곳에 뿌리내려 어떠한 시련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열매를 맺게 할 것입니다. 지금부터 주기도문에 담긴 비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 구절에서 우리는 기도의 대상을 명확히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단순히 저 멀리 계신 분이 아니라 우리의 아버지가 되셔서 우리를 친히 돌보시고 사랑하시는 분이라는 깊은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아버지 호칭은 우리와 하나님 사이의 친밀한 관계를 상징하며 마치 어린 자녀가 부모에게 거리낌 없이 나아가듯 우리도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 구절은 하나님의 주권과 영광을 인정하는 최우선적인 기도입니다. 우리는 종종 가정 안에서 우리 자신의 뜻과 계획을 먼저 내세우고 자녀와 배우자에게 우리의 기준을 강요하곤 합니다. 그러나 주기도문은 우리가 먼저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며 그분의 뜻이 우리 가정의 중심에 오기를 구하게 합니다. 마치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어야만 열매를 맺듯이 우리의 가정도 하나님께 연결될 때 비로소 진정한 평화와 기쁨을 누릴 수 있습니다. 성도님 한 분이 있었습니다. 평생을 자녀들을 위해 헌신하며 살아오셨지만 장성한 자녀들이 각자의 삶에 바빠 찾아오는 횟수가 줄어들자 마음 한편에 깊은 서운함과 외로움이 자리잡기 시작했습니다. 며느리와의 관계도 예전 같지 않다고 생각되어 자주 마음이 상하고 작은 오해에도 쉽게 서운함을 느끼셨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이 성도님은 하루에 한 번 주기도문을 진심을 다해 읊조리기 시작하셨습니다. 특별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구절을 묵상하며 내가 우리 가정을 나의 뜻대로 이끌려 했구나. 하나님, 우리 가정에 주님의 이름이 높여지게 하옵소서. 자녀들을 향한 나의 욕심과 서운함보다 하나님께서 이 가정을 주관하여 주옵소서 기도하셨습니다. 신기하게도 기도를 드린 후부터 자녀들에게 먼저 연락하여 안부를 묻고 며느리에게도 따뜻한 말을 건네는 자신을 발견하게 되셨습니다. 자신의 서운함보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기 시작하자 자녀들과의 관계가 놀랍게 회복되기 시작했습니다. 자녀들이 부모님을 찾아뵙는 횟수도 늘어나고 손주들과도 더 깊은 교감을 나누게 되셨습니다. 가정이 이전과는 다른 사랑과 평화로 가득 차게 된 것입니다. 다음으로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이름이 높임을 받으시기를 구하는 기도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은 그분의 존재와 속성을 나타내는데 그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영광이 온 세상에 드러나기를 바라는 간절한 소망을 담고 있습니다. 이것은 마치 태양이 떠올라 온 세상을 환하게 비추듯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영광이 우리의 삶과 이 땅 위에 가득하기를 구하는 것입니다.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이 구절은 하나님의 통치와 주권이 이 땅에 임하기를 구하는 기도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단순히 죽어서 가는 천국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이 다스려지는 곳을 의미하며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염원입니다. 마치 포도나무 가지가 원줄기에 붙어 있어야만 풍성한 포도를 맺을 수 있듯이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살아갈 때 진정한 평화와 만족을 누릴 수 있음을 상징합니다. 이 구절은 하나님의 통치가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에 미치기를 바라는 간구입니다. 우리는 직장 내에서 종종 부당함, 경쟁, 스트레스와 마주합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 사랑이 우리의 직장에서도 실현되기를 기도해야 합니다. 마치 감람나무가 풍성한 열매를 맺어 기름으로 사용되듯이 우리의 직장 또한 하나님의 선한 뜻을 이루는 도구가 되어야 합니다. 한 집사님은 평생을 몸담았던 회사에서 곧 은퇴를 앞두고 있었습니다. 직장생활 막바지에 이르러 후배들과의 갈등, 예상치 못한 업무 스트레스로 인해 마음의 어려움을 겪고 계셨습니다. 이 집사님은 매일 출근 전 주기도문을 읊조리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라는 구절을 특별히 묵상하셨습니다. 하나님, 이 직장에도 하나님의 사랑이 임하게 하옵소서. 저의 감정대로 행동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대로 후배들을 대하고 업무에 임하게 하옵소서 기도하셨습니다. 놀랍게도 기도를 시작한 후부터 집사님의 태도가 변화되기 시작했습니다. 후배들의 실수를 너그러이 이해하고 자신의 경험과 지혜를 기꺼이 나누어 주셨습니다. 경쟁보다는 협력을 택하고 불평 대신 감사를 표현하기 시작했습니다. 시간이 지나자 후배들은 집사님을 존경하고 따르게 되었고 심지어는 집사님께 신앙적인 질문을 하는 동료들도 생겨났습니다. 직장의 분위기가 이전에 비해 훨씬 부드러워졌고 집사님은 은퇴하는 날까지도 동료들에게 존경받는 선배로 기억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그분의 직장 가운데 임하자 그 직장은 이전과는 다른 평화와 화합의 공간으로 변화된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이 기도는 우리의 육체적 필요를 하나님께 아뢰는 것입니다. 여기서 일용할 양식은 단순히 매일 먹는 밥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우리의 삶을 지탱하는 모든 필요, 곧 건강, 지혜, 물질, 관계 등 우리가 살아가는데 필요한 모든 은혜를 포함합니다. 마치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매일 만나를 내려주셨듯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필요를 아시고 때에 따라 채워주시는 분임을 믿고 간구하는 것입니다. 일용할 양식은 단순히 물질적인 것을 넘어 우리의 영적, 정서적 필요까지 포함합니다. 그리고 그 필요 중 가장 큰 부분 중 하나가 바로 용서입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을 용서할 때 우리 자신의 상처도 치유받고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용서를 경험하게 됩니다. 마치 샘물이 솟아나 메마른 대지를 적시듯이 용서는 우리의 관계를 회복시키고 생명을 불어넣는 놀라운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랜 시간 교회에서 봉사해오신 권사님 한 분이 계셨습니다. 그런데 교회 안에서 다른 권사님과의 사소한 오해로 인해 관계가 틀어졌고 그로 인해 마음속에 깊은 응어리가 자리 잡게 되, 되었습니다. 예배를 드리고 봉사를 하면서도 그 권사님만 보면 마음이 불편하고 때로는 미움의 감정까지 생겨나 스스로도 괴로워하셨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이 권사님은 주기도문을 묵상하다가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이 구절에 깊은 깨달음을 얻게 되셨습니다. 내가 그 권사님을 용서하지 못하면서 어떻게 하나님께 나의 죄를 용서해달라고 구할 수 있겠는가 생각이 들었던 것입니다. 그날부터 권사님은 매일 이 구절을 특별히 묵상하며 그 권사님을 용서해달라고 미움의 마음을 없애달라고 간절히 기도하셨습니다. 처음에는 잘 되지 않았지만 며칠이 지나자 마음속의 미움이 조금씩 누그러지는 것을 느끼셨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용기를 내어 그 권사님께 찾아가 먼저 손을 내밀고 화해를 청했습니다. 놀랍게도 상대방 권사님도 그동안의 오해를 풀고 싶어 하셨고 두 분은 뜨거운 눈물과 함께 화해하고 서로를 용서할 수 있었습니다. 그 이후 두 분은 더욱 깊은 신앙의 동역자가 되었고 교회 안에서도 화목의 본이 되었습니다. 주기도문을 통해 하나님의 용서가 그들의 관계를 치유하고 회복시킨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이 구절은 용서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의 허물을 용서할 때 우리 또한 하나님의 용서를 경험할 수 있다는 영적 원리를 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입니다. 이 기도는 우리가 죄와 유혹에 빠지지 않고 악한 세력으로부터 보호받기를 구하는 간구입니다. 우리는 연약하여 넘어지기 쉬운 존재임을 인정하고 오직 하나님의 도우심으로만 시험을 이겨낼 수 있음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마치 거친 파도 속에서도 등대가 길을 밝히듯이 하나님은 우리의 삶의 항해에서 안전한 피난처가 되어주십니다. 이 구절은 우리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스스로의 힘으로는 시험을 이겨낼 수 없음을 고백하는 겸손한 기도입니다. 동시에 악한 세력으로부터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신뢰하는 믿음의 고백이기도 합니다. 마치 어둠 속에서 등대가 길을 밝히듯이 하나님은 우리의 삶의 모든 위험으로부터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하십니다. 그럼 어떻게 우리 생활에서 실천할 수 있을까요? 매일 아침 눈을 뜨자마자 혹은 잠자리에 들기 전 또는 점심 식사 전과 같이 여러분의 일상 속에서 가장 편안하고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을 정하십시오. 마치 매일 식사 시간을 정하여 몸에 양분을 공급하듯이 영혼에도 정해진 시간에 양식을 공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단순히 입술로만 외우지 마십시오. 주기도문의 한 구절, 한 구절의 의미를 깊이 묵상하며 나의 삶과 연결시켜 기도하십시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할 때는 하나님께서 나의 아버지가 되심을 기억하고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할 때는 나의 가정과 삶에 필요한 모든 것을 채워주실 주님을 신뢰하십시오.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이 구절을 낭독할 때는 혹시 마음속에 미움이나 원망하는 사람이 없는지 점검하고 주님의 마음으로 용서하기 위해 노력하십시오. 용서가 힘들다면 용서할 수 있는 마음을 달라고 간구하십시오. 마치 굳어진 땅을 부드럽게 만들듯이 주님께서 여러분의 마음을 부드럽게 하실 것입니다. 주기도문은 단순한 주문이 아닙니다. 살아계신 하나님께 드리는 간절한 기도입니다. 여러분의 삶에 어떤 기적이 일어날지 기대하는 마음으로 기도하십시오. 작은 변화라도 놓치지 않고 감사하십시오. 마치 씨앗이 자라 열매를 맺듯이 여러분의 기도는 반드시 응답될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께서 말씀 속에 마음이 뜨거워졌다면 아래 댓글란에 아멘이라고 남겨주세요. 하나님의 거룩한 부르심이 여러분께 가득 임하시길 바랍니다. 또한 이 메시지가 도움이 되셨다면 그 따뜻한 마음으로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주변에 필요한 분들에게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한 번의 클릭이 누군가의 영적 여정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